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의 김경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정현입니다. 경식 씨, 요즘 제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워낙 많아서 하, 먹어도 안 돼요.
네네. 음. 어, 먹어, 먹어. 그러면, 어, 아이고.
목이 너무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이게 두통까지 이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게 잠을 잘못 자도 그렇고 스트레스 받아도 그렇고, 이 특히 여기 어, 또 스마트폰 많이 보느라고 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게 승모근이라 그래요.
네, 이렇게 하잖아요. 네.
여기가 여기서부터 목 뒤 끝에서부터 여기 어깨 어깨 쭉지가 여기 내려오는데 이 승모근 아니면 등세모근이라 그러는데 여기를 어, 이완시켜 줘야 됩니다.
어, 네. 응.
이 긴장돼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어떻게 해요?
자, 오른손을 잡고 어, 왼쪽이 뒷머리를 살짝 귀, 귀, 귀 쪽을 딱 잡고 이렇게 승모근이 당기게끔 쭉 당겨보세요.
잡고 귀, 네.
이렇게. 뭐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쭉 당겨요.
쭉,
이렇게 해서 이게 승, 승모근 뒤에 그 힘줄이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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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반대편으로 또 똑같이 또 이렇게.
네.
아, 요렇게.
아, 시원하다, 시원해.
예. 요게 좀 늘어난다고 해요. 예.
네.
그죠?
확실히 뭔가 시원하고 쫙 풀린 느낌이 나는데 이런 스트레칭 도대체 어디서 하셨어요?
아, 그래요. 음. 아니, 저도 이제 운동할 때 배워서 그런 건데 그 우리 운동 선생님이 그러는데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칭만 잘하더라도 운동에 반은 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스쿼트도 정확한 알려준 대로 자세, 이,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자세로 십오 초에서 삼십 초간 쭉 이어지면은 훨씬 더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건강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아, 소소한 건강 정보까지 여러분들한테 드립니다. 매거진 투데이 오늘도 신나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제방송 최고의 프로그램 매거진 투데이 오늘 소식은 서윤희 리포터가 준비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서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윤희 씨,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제가 이번에는 이 건강에 대한 소식을 준비해 봤습니다.
음. 아, 건강.
음, 사실 근데 건강이 모든 거의 기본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뭐 행복하게 지내려고 해도 건강이 뒷받침이 되어야 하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여행을 가려고 해도 건강이 따라줘야 가는 건데, 그래서 말이 나와서 그런데 두 분은 건강 어떻게 챙기고 계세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건강이요. 아, 이거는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건강은 챙겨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 뭐랄까 이거 꼭 음식에 대해서 저 민감합니다.
네. 아, 먹는 거요?
아, 제철 음식을 아, 꼭 먹어 먹고 어, 또 골고루 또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어, 계절마다 그래서 저는 제철 음식 먹는 재미가 있어요.
네. 네.
또 먹어도 또 갑니다.
어, 저는 음식을 잘 못 챙겨 먹는 편이어서요.
아, 음, 음.
운동으로.
아, 운동. 음, 어, 음, 음,
그리고 매일 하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피트니스 클럽도 가고 아니면 집에서 홈트레이닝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스쿼트 운동.
스쿼트 그거 되게 중요해요. 아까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네.
그 준비 운동 스쿼트만 제대로 하더라도 그럼요.
아, 기본 운동이요?
어, 저희 같은 나이에서는 이 허벅지 이, 이게 중요해요.
음.
여기 근육을 키우면은 이 관상력이야. 이, 이, 이거 밑에 허벅지가 여기서 모든 힘이 다 나오고 여기서 면역력도 나오고 다 나오는 거예요.
하체 힘이 중요하구나. 어. 네.
아, 근데 경식 씨랑 정현 씨랑 저희 같은 나이, 같은 또래로
네.
아, 아,
묻기에는 조금
아, 그렇죠.
아니죠, 아니죠. 그건 아니지.
그렇죠.
<laughs> 그쵸?
그건 아니지.
네.
네, 어쨌든 두 분 나이에 맞춰서
<laughs>
네네.
건강관리를 잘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근데 이게 또 건강관리를 요즘에 정현 씨 말씀해 주셨다시피 운동도 하고 몸짱 열풍도 불어서 나름대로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실천을 건강관리를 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굉장히 많은 게 아니라 사실상 그 대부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직장 다니신 분들은 뭐 출근하랴 뭐 하랴 또 어, 또 뭐 애들 챙겨주랴 그 장사하시는 분들은 문 열고 그 손님들 봐야 되고 시간이 많이 없죠, 없기는.
음. 맞습니다.
예.
사실 먹는 거 챙겨 먹는 거 그리고 건강 관리한다고 운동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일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습관 들여야 되는데 습관 들이기가 쉽지가 않죠.
네.
네, 맞아요.
네.
이 건강의 중요성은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막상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노하우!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건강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멈추지 말고 운동을 하세요. 꼭 거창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집에서 가볍게 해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요. 적절한 운동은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기분도 상쾌해지죠? 운동을 하고 난 제 모습 어찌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건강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하지만 적절한 방법을 몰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자신에게 맞는 건강관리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이색 건강관리법! 저는 지금 충남 예산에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서울을 벗어나 이렇게 충청도로 내려와 보니까요. 공기도 더 맑은 것 같고 기분 전환도 되고 그러는데요. 하지만 제가 온 진짜 이유는 바로 건강해지는 방법을 아는 분이 있다고 해서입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서울에서 차를 달려 도착한 예산. 여기에서 건강 노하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니 무척 기대가 됩니다. 과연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니, 근데 건강해지는 비법을 알고 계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 어, 근데 <laughs> 어디 계시는지 안 보여요. 어디 계실까요? 어? 어? 어, 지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요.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저쪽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찾아가 볼게요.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찾아가 봤더니 어머나, 세상에 마상에! 오, 여기 당나귀 있어요. 아까 그 소리가 이 당나귀들이었나 봐요. 제가 찾는 분은 보이지 않고 당나귀만 있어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귀여운 이 당나귀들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사실 좀 무서워서 쓰다듬지는 못하고 바라보기만 했지만 말이죠. 저도 이 당나귀들과 친해지고 싶었습니다. 오. 어이구, 깜짝이야.
응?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 어디 계셨어요? 한참 찾았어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여기가 건강 관리하는 곳입니다.
에? 건강관리를 이곳에서 한다고요? 근데 당나귀들밖에 없는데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글쎄, 그거는 제가 미션 하나 드릴 테니까 그 숙제를 풀어보세요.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제가.
갑작스럽게 시작된 미션! 이거 실합니까? 아우, 저 잘할 수 있을까요? 미션! 당나귀에게 특식을 제공하라? 어, 당나귀의 특식 사료요? 좀 궁금한데 당나귀 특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 당나귀가 채식성 동물이라서 다, 밤이나 당근 그런 채식을 많이 주는데 겨울철이라 조금 빈약해서 아침 저녁으로 사료를 하루에 두 번 주는데 낮에 특별하게 건강식 사료를 한 번 더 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곳에서 당나귀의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이는 음식은 다양한데요. 요즘 같은 계절에는 특별히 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특식을 준다고 하네요. 매일매일 건강관리를 하지 않으면 쇠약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음식을 잘 먹여야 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직접 준 특식을 먹는 당나귀들, 조금 더 튼튼해지지 않을까요? <laughs> 어때요? 저 좀 폼 나나요? 당나귀 사육하는 사람처럼 보이죠? 사실 처음에는 좀 서툴었는데 하다 보니 금세 적응이 돼 특식 주는 게 재밌어지더라고요. 대표님, 근데 제가 사료를 줄 때 봤더니 여기가 축사인지 아닌지 할 정도로 이곳이 굉장히 깔끔해요.
당나귀가 원래 깨끗한 동물이라서 이 매일 축사 청소를 깨끗이 하고 이 물을 당나귀가 많이 섭취를 해요. 그래서 이 지역이 온천 지역이라서 온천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당나귀들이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사육장을 철저하게 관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육장 바닥을 보니 무척이나 깔끔하더라고요. 어디 그뿐인가요? 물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줍니다. 바로 일반 물이 아닌 온천수. 온천수를 마셔서 그런가요? 당나귀들에게서 윤기가 흐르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철저한 관리를 받고 있기 때문이겠죠? 아, 그렇군요. 그렇게 축사를 열심히 관리를 하시는군요. 아니, 그나저나 근데 저 미션도 성공했는데 <laughs> 그 건강해지는 비법은 언제 알려주실 건가요?
이제 건강 비법을 알려드려야죠. 건강 비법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이제 우리 저희 공장에서 당나귀 이 녀석으로 당나귀 진액을 가공해서 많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당나귀가 비법이라고요? 이 많은 당나귀들을 왜 키우고 있는지 아까부터 궁금했는데요. 이제야 그 답을 알게 됐습니다. 와, 대표님, 여긴 대체 어디예요?
당나귀 진액 가공하는 가공 공장입니다.
무척 깔끔하게 정리된 이곳은 바로 가공 공장! 먹는 음식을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청결을 무척 중요시 여긴다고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해지네요. 아, 대표님, 이게 다 뭐예요?
이게 이제 우리 당나귀 진액 내리는 이 원재료예요.
오.
당나귀 한 마리 전 부위가 다 그 혼합이 돼가지고 머리, 또 당나귀 피부 아교, 내장, 뼈, 다리, 기타 약초 여덟 가지가 혼합돼서 가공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머리부터 다리까지 당나귀 한 마리 모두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위를 정성 들여 손질할 준비를 합니다. 사람이 먹는 식품이기 때문에 허투루 할 수 없다는 신념을 갖고 계신 대표님. 그래서일까요? 재료들을 다룰 때마다 신경을 많이 쓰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약재 가공 기계에 넣은 재료들은 이십사 시간 동안 푹 고게 되는데요. 여기서 하나 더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여덟 가지 약초가 들어간다고 대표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이 약초들은 처음부터 당나귀와 함께 고는 게 아니라 따로 고운다고 합니다. 고기 따로, 약초 따로! 이렇게 이십사 시간을 구운 후 혼합을 하는 거죠.
얼마나 정성이 들어갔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당나귀 진액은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하나요?
글쎄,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전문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본초 강목에 의하면 당나귀 고기는 풍을 막아주고 기력을 왕성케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음을 강하게 하고 근을 장대하게 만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력회복, 관절염에도 도움이 됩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서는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울 때 도움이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쓰리 가운데에서도 최고로 여겨지는 팔미톨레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현대인의 건강을 지키는 데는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엔 먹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섭취 전에 본인에게 맞는지 꼼꼼히 분석하고 따져야 한다는 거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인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를 알아봤습니다. 음식 섭취는 건강 유지를 위해 꼭 필요한 방법이지만요. 자신에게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스스로 잘 판단해 섭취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아이고, 충남 예산까지 갔다 와가지고 당나귀 만나고 왔구만요.
네.
직접 먹이도 주고.
네, 아유, 그랬구먼요.
왜 근데 어디 그렇게 놀래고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사실 예산이 저희 아버지 고향이세요. 그래서 좀 더 저에게는 의미가 있었는데, 근데 제가 동물을 사실 좀 무서워해요.
어,
아.
어,
멀리서 보는 동물은 그렇게 귀엽고 좋은데 가까이 다가가면 어, 왠지 좀 무서웠거든요.
어, 어.
근데 먹이다, 먹이도 주다 보니까 점점 익숙해지더라고요.
아니, 당나귀 되게 그 순한 동물인데.
네, 그러게 보니까 사실 힘들어하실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시는 것 같아요.
당나귀 순해요. 예. 음, 음, 소질 있죠?
아, 예.
네.
<laughs> 저 제 이의 직업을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축산업.
<laughs> 네, 어우, 축산업 한번 뛰어 들어가 볼까요?
<laughs>
<laughs> 아니, 경식 씨가 말씀해 주셨다시피 당나귀 자체가 굉장히 온순하고 또 사람과의 친근성이 또 얘네가 친화력이 좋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빨리 가까워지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그 곰돌이 푸 만화 영화 아시죠?
아, 음, 음,
네.
거기서 또 당나귀가 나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친근하게 친하게 다가왔습니다.
네. 자, 근데 중요한 부분은 이제 아, 정말 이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어, 방, 아, 키워가지고 만든 우리 당나귀로 만든 진액이라 약간 좀 연관이 그래서 좀 생소하긴 했어요, 처음에.
네. 어, 저도 처음 들어봐요.
당나귀 진액 처음 들어보셨잖아요. 어,
네.
네, 사실 저도 이번 촬영을 하면서 당나귀 진액을 처음 접해봤는데요.
음, 네.
근데 굉장히 흥미롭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 이것저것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요. 화면에서 다 봤습니다. 네.
그래도 궁금증이 다 풀리지 않았을 것 같아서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스튜디오로 모셔봤습니다.
어.
장성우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랫동안 이 당나귀 사육을 해오셨다 그러는데 사실 이 당나귀는 말이에요.
네.
예.
어, 우리가 지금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개나 고양이처럼 이렇게 친근하게 자주 볼 수 있는 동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뭐 관광지에 가서 보거나 아니면 소설 속에나 있거나 그런데 아, 일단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이 당나귀는 어떤 동물인지 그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당나귀는 이 체력이 아주 강하며 외부 변화에도 이 저항력이 강하고 어떠한 조건에서도 자기 능력을 잘 발휘하는 특성이 있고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매우 영리하고 사람과 친화적이고 고집이 매우 강한 동물입니다.
어,
겨울철에도 이제 영하 오십 도, 또 여름철에도 영상 오십 도, 그
음,
네.
음,
다 그거를 자기네들이 스스로 몸에서 저항력이 다 그 해소를 해요. 그게
음.
음,
이제 그 약 성분으로도 좋고 이제 건강에 이바지를 많이 하는 그런 편이죠.
음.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약용으로도 쓰이는 것 같은데 앞서 봤는데 대표님께서 오랜 기간 동안 당나귀를 키워오셨더라고요.
음.
네.
얼마나 키우셨나요?
글쎄 제가 한 십수년 정도 했는데요.
네.
당나귀 수명이, 수명은 얼마나 되는데요?
수명은 우리가 이제 그 수의학적으로 책에 그 기록되어 있는 걸로 하면은 한 육십 년 정도 그렇게 돼요.
와, 오래 산다.
예. 제가 한 십수년 정도 했는데
네.
네.
처음에는 한 백여 두 정도로 시작했다가 지금 현재는 한 사백여 두 남짓 사육하고 있는, 있고 있습니다.
어.
음.
아, 근데 그 이제 약용으로 쓰이는 우리 당나귀는 그러면 어, 한 몇 살 정도 됐을 때가 자- 가장 좋은가요?
처음에 이제 그 당나귀는 소와 돼지하고 틀려가지고
네.
어,
소는 이제 그 임신 기간이 열 달이거든요.
그렇죠. 어,
당나귀는 만 십이 개월이에요.
어,
십이 개월에서 이제 분만해가지고, 예, 삼 년 정도
음, 음,
어.
하면 이제 이 성체가 성두가 됩니다.
음,
그때 되면은 이제 도축을 해가지고 이제 육류로도 요리로도 하고
음,
네.
어, 어.
약으로도 사용을 하고, 삼 년 돼서 하나, 십 년 돼서 하나, 그거는 똑같아요, 그게.
아, 그래요.
네.
<laughs>
그 다른 동물과 비교해서 당나귀가 어, 어떤 좀 특징이 있는지 그것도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다른 동물에 비해서 당나귀는 특히 이제 머리가 좀 영리하고,
네.
어,
우리가 수의학 책에 집에서 이제 그 저 애완견 기르잖아요.
네네.
그 애완견이 보통 육십칠 아이큐로 봐요. 근데 당나귀가 그보다 더 이상이라니까 매우 영리하고 사람하고 이제 좀 친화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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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따른다 이 말이겠네요.
지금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기타 그 구제역이나 기타 질병이 인체에 해로운 질병을 갖고 있지를 않습니다, 당나귀는.
음, 음, 면역력이 강하군요. 예.
예.
음.
음,
보니까 먹이 줘야지, 물 줘야지, 또 축사 관리해야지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음,
당나귀는 이 채식성 동물이라서 온순하고 그래서 이제 별로 사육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음, 음,
근데 깨끗이 이제 축사 청결 상태 유지하고 이제 그 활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음.
네.
아, 넓어야 되겠다, 방목장이.
예, 방목장이 좀 있어야 되고, 그러고 이제 그 저 이 물을 많이 먹어요, 당나귀가 특성이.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깨끗한 물 공급하고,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 이미 크나큰 방목장이 완비돼 있고 깨끗한 물을 공급을 하는 그런 원칙으로 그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자, 지금까지 당나귀를 키우시면서 뭐 힘든 점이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뭐 시행착오도 이제 처음 하시는 거니까 좀 있으실 것 같고요.
네.
어떻습니까?
숱한 시행착오도 많이 했고요.
네.
네, 되게 힘들어 보이세요.
그래서 이제 아우 지금 이게 건 이십 년 다 돼가는데
그래서 지금.
네.
아,
그 포기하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어,
그래서 국내에서 더구나 이제 처음으로 하는 업종이라서 무엇보다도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웠고,
음.
음,
또한 또 당나귀가 분포가 많이 되지 않아 가지고 국, 예, 예, 예.
음. 잘 알려지지가 않았잖아요. 어,
국내에 계신 수의사분들도 잘 모르세요.
네.
그래서 이제 당나귀나 이제 우리 사람들하고 똑같이 당나귀도 아프잖아요.
아,
네.
그렇죠.
질병이 구제역이나 그런 질병의 그 유전자를 갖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음.
어,
감기도 걸리고 설사도 하고
네.
어,
그랬을 때 당나귀가 분포가 많이 돼, 돼 있지 않은 상태라서, 상태라서 이 수의사분들이 많이
음, 음, 음,
음.
모르는, 국내는 아직 모르는 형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때가 제일 안타깝고 그런 애로점이 많이 있었죠.
네.
아유, 뭐 우리 장 대표님이 이제 당나귀 쪽 분야에서는 선구자신데요, 뭐.
<laughs> 그런데 그만큼 시행착오를 겪었으리라 짐작이 되는 게 많은 분들이 당나귀에 대해서 생소하게 생각하시거든요.
음, 음,
그런데 해외에서는 당나귀 고기를 먹는 경우가 많다고 하던데요.
음. 그래요. 뭐 지금 약용으로도 쓰이지만 외국에서는 식용으로도 지금 쓰이고 있다면서요?
네.
글쎄 지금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일컫기로는 이 중국이나 프랑스가 세계 요리 대국이라고 일컫잖아요.
그렇죠.
근데
종류도 엄청나게 많죠.
네.
예, 근데 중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지에서는 당나귀 고기가 이제 소, 쇠고기보다 한 삼, 사 배 정도 비싸게 요리를, 요리값이 그리 그, 그 정해져 있어요.
아,
네.
근데 그렇죠.
고급 음식에 속하네요.
근데 삼, 사 배 정도 비싼 편이지만서도 흔하게 어디든지, 어디든지 접할 수 없는 그런 공급량이 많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흔하게 어디든지 접할 수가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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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대표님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그래도 앞으로도 이제 끊임없이 이 질적이고 양호한 식품을 연구 개발해서 국민들이 이 섭취하고 건강 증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이 저 이바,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소망이자 저의 바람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참 이게 독특한 소재인 것 같은데 뭐 본초 강목에도 나왔다 그러네요.
네.
네. 자, 오늘 당나귀 진액 좋은 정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장성우 대표님 그리고 서윤희 리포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매거진 투데이는 정말 좋은 건강 정보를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이제 당나귀 진액도 그렇고요.
네.
제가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비타민 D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까 합니다.
비타민 D요.
네, 비타민 D.
네.
아, 어떻게 뭐에 좋을까요?
뼈에 좋다고 들어봤는데.
아, 맞아요.
네.
뼈의 성장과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니까 이 꼭 필요한 거거든요.
네.
근데 현대인들한테 좀 많이 부족한 영양소가 비타민 D라고 하네요.
맞습니다.
어.
왜냐면요, 요즘 바깥에 잘 안 나가시잖아요.
음, 음, 네,
실내에 있는 생활 습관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태양광으로 비타민 D를 받아야 되는데 비타민 D를 받을 시간이 없는 거죠.
음. 왜냐하면은 미세먼지다, 뭐 여러 가지 그것 때문에 황사다 그러니까 자꾸 안 나가게 되고, 어, 나가더라도 다 햇빛을 잘 안 받고 다 차단시키잖아요.
네. 음. 네.
또 피부 좋아지라고.
네. 양산 쓰고.
어, 또 여기 왜 어머니들 저기 조깅할 때 보면 여기 아예 여기 가리는 거, 가리는 거 다 이거 쓰고 다니니까 햇빛을 좀 받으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어, 햇빛을 갖다가 이렇게 어, 잘 못 받겠다, 어, 미세먼지 때문에 힘들다 그러면은 이 영양소를 음식으로 섭취하면 됩니다.
네. 어떤 음식이요?
글쎄요, 이 연어, 고등어, 그리고 계란 노른자, 여기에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어, 특별한 뭐 요리나 음식이 아니잖아요.
아. 네.
평소에도 많이 즐길 수가 있는 거니까 꼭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리도 좋은데요.
네.
이마저도 나는 챙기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음. <laughs> 그럼요.
보충제를 통해서 비타민 D를 섭취하신다면 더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또, 아, 아, 재테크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좀 지식이 좀 부족하거나 마음이 좀 허전하다 그러면 매거진 투데이를 보면은 또 해결이 됩니다.
네. 음. 그렇죠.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